69번. 갑은 X 건물을 을에게 매도하고 을로부터 계약금을 지급받았는데 그 후 갑과 을의 귀책 사유 없이 X 건물이 멸실되었다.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? 기역. 갑은 을에게 잔대금의 지급을 청구할 수 있다. 니은. 을은 갑에게 계약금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. 디귿. 만약 을의 수령지체 중에 갑과 을의 귀책 사유 없이 X 건물이 멸실된 경우 을은 갑에게 계약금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. 1번. 니은. 2번. 디귿. 3번. 기역 니은. 4번. 기역 디귿. 5번. 니은 디귿. 정답은 1번입니다. 이 문제 맞추셨나요? 자세한 해설이 궁금하다면 본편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. 공부 루틴은 채널 긹.